짜장면, 불고기 버거 등 원래 우리나라 음식은 아니었지만 한국에 들어와 우리의 입맛에 따라 변화되고 한식과 합쳐진 퓨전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외국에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식품이 들어가 현지 스타일로 판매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선 맛보기 어려운 해외의 한국 음식들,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대표적인 글로벌 패스트푸드 기업 맥도날드. 맥도날드는 한국에선 불고기 버거, 말레이시아에선 닭죽을 파는 등 현지화된 메뉴를 굉장히 잘 만들죠. 이뿐 아니라 상하이 스파이스처럼 인근 국가의 특징을 살린 독특한 메뉴를 만들기도 합니다. 한국의 맛을 생각하면 외국인들에겐 매콤달콤한 고추장이 떠오르나 본데요. 싱가포르 맥도날드에선 이 고추장 맛을 살린 서울 스파이시 버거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패티는 닭과 소고기 두 종류가 있고 그 위엔 양념치킨의 맛과 비슷하지만 매콤한 맛이 더 강한 양념이 발려져 있습니다. 패티 위엔 각종 야채와 크림 슬로우가 올려져 있죠. 싱가포르 블로거들의 맛평가를 보니 맛있게 맵다는 평이 많이 있었습니다. 한 블로거는 버거를 먹은 지 세 시간이 지났는데도 입이 얼얼하다라고 할 정도이죠. 서울 스파이시 버거와 함께 김치 쉐이커 프라이라는 새로운 감자튀김도 출시되었는데요. 김치의 시큼함과 강한 마늘향 때문에 처음엔 어색하지만 먹을수록 또 먹고 싶어지는 맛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 메뉴들을 한번 맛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노르웨이 라면 시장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mr lee. 이 브랜드는 한국인 이철호 씨가 만든 라면 브랜드입니다. 육이오 전쟁 시 미군 부대에서 잔심부름을 하던 소년이 폭격으로 다친 몸을 치료하기 위해 노르웨이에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식당 부엌 청소를 하게 된 것을 계기로 요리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이철호 씨가 처음 한국 라면을 가져다 노르웨이 사람들에게 소개했을 때 사람들은 이거 벌레 아니야?
What the hell?
라고 하며 맛볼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철호 씨는 포기하지 않고 그동안 갈고 닦은 요리 실력으로 마늘과 매운맛은 줄이고 부드럽고 기름진 맛을 더해 특별한 라면 소스를 제작했습니다.
결국 노르웨이 사람들은 김치맛, 닭고기 맛 등 한글이 써있는 미스터리 라면만 찾게 되었고, 현재 이 라면 생산은 한국 농심에서, 판매는 노르웨이 현지 식품회사에서 이뤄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한때 판매가 되었던 것 같은데 요즘엔 찾아볼 수가 없네요. 노르웨이 사람들이 사랑하는 한국 라면 미스터리, 어떤 맛일지 궁금해집니다. 일반 김치국물은 요리할 때 넣어 먹으면 별다른 양념 없이도 음식의 맛을 한층 높여주고, 동치미 국물은 고기 먹을 때 입가심으로 또는 냉면을 넣어 시원하게 먹으면 정말 맛있죠. 그런데 왜 우린 이 김치 국물을 활용해 음료수를 만들 생각은 못 해봤던 걸까요? 미국에 있는 건강식품업체 골드마인 내추럴 푸드에선 김치 주스를 절찬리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조사의 설명에 따르면 김치 주스는 미국인이 즐길 수 있을 정도로 매운맛을 덜어냈고 비타민과 유산균이 풍부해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료라고 합니다. 구매자들의 후기를 보면 정말 김치 주스를 먹은 후로 소화가 잘 되기 시작했다. 매일 아침마다 가족들과 함께 김치 주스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등 맛과 효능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미국인들의 아침 식사에 김치 국물이라니 재밌네요. 미국 시애틀에서 만날 수 있는 퓨전 푸드트럭 bomba fusion. 이 푸드트럭에선 일반 비빔밥과 비빔밥 타코, 비빔밥 브리또 등을 맛볼 수 있습니다. 비빔밥 브리또는 당근, 시금치 등 각종 야채와 불고기, 그리고 고추장까지 들어가지만 또띠아에 쌓여있기 때문에 숟가락 없이도 간편하게 들고 먹을 수 있습니다. 비빔밥 브리또는 채식주의자들과 점심시간에도 건강한 식사를 하고 싶은 미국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하루에 딱 세 시간만 오픈하기 때문에 점심시간마다 이 푸드트럭 앞은 기다리는 사람들로 긴 줄이 생긴다고 합니다. 퓨전 요리지만 이렇게 한식을 좋아한다니 괜히 뿌듯해지네요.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선 맛보기 어려운 해외의 한식이었습니다.